지난 주간에 우리 일기예보를 보니까 토요일만 비가 온다 그러더니 갑자기 또 변화되기를 토요일, 휴일날 비가 온다 그러더니 이, 삼 일 전에는 토요일, 휴일, 월요일 비가 온다. 그런데 그게 장마 정선이 올라와서 많은 비를 뿌릴 거다. 뭐 그러길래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여, 주일 오전 예배만큼은 비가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 그 이상스럽게 분명히, 분명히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안 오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이런 좋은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려움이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항상 최상으로 인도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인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가 복음을 받아들인 지 천팔백팔십오 년이니까 올해 이천이십오 년 만 백사십 년이 되었습니다. 날짜로 얘기한다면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육일 부활주일날 아침에 감리교 선교사와 장로교 선교사인 언더우드와 아펜셀러 선교사가 인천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로부터 백사십 년 세계가 놀라는 엄청난 기독교 부흥을 가져왔습니다. 인구 오천만 밖에 되지 않는 이 인구 가운데 인구 비례로 볼 때 세계의 선교사를 제일 많이 보낸 나라, 대한민국. 짜잔 짠 짠 짠. 대한민국입니다. 숫자로 보면 우리가 이, 삼 위밖에 안 되지만 인구 비율로 볼 때 제일 선교사를 많이 보낸 나라입니다. 또 내가 안 세어봤는데 기록해 보니까 세계 대형교회 오십 개를 뽑으면 그 오십 개 중에서 열 개 이상이 한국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한국에 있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뭐 몇십만 명이 모이는 뭐 우리 머리로는 상상이 안 되는 엄청난 교회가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 세계, 세, 세계 교회가 놀랄 만큼 대한민국이 엄청난 부흥과 성장을 가져왔는데 이런 부흥과 성장을 가져온 이유가 무엇일까? 교회 성장, 교회 성장학자들과 전도학을 가리키는 교수들과 여러 가지의 측면에서 바라보는 사람들의 주장이 다 다르지만 저 또한 주장을 한다면 부흥회가 아니었을까?
이천 년대까지만 해도 한국교회가 뭐 신년 부흥회니 축복 부흥 성회니 뭐 여름이면 여름 부흥회니 해서 일 년에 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 꼭 그렇게 정기적으로 부흥회를 했습니다. 그러면 마루바닥에, 마루바닥에 앉아서 정말 이런 좋은 악기도 없이 그냥 북 하나 치면서도 얼마나 박수치고 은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뭐 요즘 부흥회처럼 하하호호 웃고 마는 부흥회 아니라 진짜 엄하게 말씀을 이렇게 한 절 한 절 해석해 가면서 가리키는데 얼마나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을 찔렀는지요. 그리고는 안수받기를 원하는 사람 앞으로 나오라고 그러면 앞다퉈 나와가지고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또 앉았는데 놀라운 것은 놀랄 준비하세요. 그 오늘날 부흥사들과는 비교가 안 될 만큼 별 말씀도 잘 못하시고 그랬는데 그렇게 손을 얹고 손을 얹고 안수를 하면 그 자리에서 소리를 지르고 넘어지는 분이 있는가 하면 갑자기 그렇게 말이 없던 사람이었는데 아라라라라다다다다다 방언이 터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평생에 허리가 아프고 다리를 쭉 떨거리면서 허리 디스크로 고생을 하신 분들이 있었는데 그분이 찔떡거리고 나와서 엎드렸는데 안수를 하니까 벌떡 일어나서 뛰기도 하는, 우리 어렸을 때 눈으로 직접 보는 그런 기적의 역사들이 한국교회 강단에서 쏟아졌던 것입니다. 그랬던 한국교회가 이천 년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도 금요 기도가 되어지면 성산기도원, 흰돌산기도원, 강원기도원, 뭐 교회차 두 대, 세 대 타고 금요 기도에 가보면 앉을 곳이 없었어요. 앉을 곳이. 박수 치고 찬양합시다 그런 말 안 해도 박수 안 치는 사람이 바보처럼 보여가지고 그냥 박수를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은혜 도가니였습니다. 요즘에는 기도원에 텅텅 비었어요. 교회도 금요 기도에 점점 자리가 비어져 가고 있어요. 기도의 자리가 약해지면 마귀의 역사가 강해지게 되어 있고 성령의 역사는 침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더 다시 새롭게 다시 영적으로 세상도 좋고 교회도 좋고 세상도 재밌고 주님도 사랑스럽고 절대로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양다리 걸쳐서 성공한 사람 없습니다. 양다리 걸쳐서 시간의 문제지 다 뽀록납니다.
여러분, 오직 한 가지 외길, 오직 주님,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인정받는 믿음이 됩니다. 믿음이. 그렇지 않으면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예면당하는 일이 있을 줄 모른다고 오늘 성경 본문이 우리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점점 교회가 예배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하나의 형식으로 생각하는 이들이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기계 문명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이 핸드폰을 통해서 게임한다고 주일학교를 안 나와요. 학생들도 옛날엔 친구 찾아서 논다고 그렇게 교회를 나왔는데 이제는 혼자 있어도 핸드폰 하나로 너무너무 재밌는 시대라 교회를 안 나와요. 어른들은 또 그 어떤 줄 압니까? 주 오 일 전문 그 근무제가 정착함으로 해서 우리 교회 토요일, 그 금요일 날 오후부터 한번 이 고속도로를 쳐다보십시오. 차들로 정체되어져 가지고 서해안으로 빠지는 차량, 그 다음에 직진해서 영동선 강원도로 가는 그런 사, 어, 저 여행객들로 통해서 그냥 주차장이, 아니, 아니, 고속도로가 주차장을 방불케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대체 공휴일 이런 걸 또 도입해가지고 공휴일이 또 많아지면 인천공항이 외국 출국하는 사람들로, 여행객들로 뭐 내가 그냥 짐작컨대 연휴마다 여행객들의 수가 갱신되는 것 같아요. 비행기가 없어서 외국을 못 나가는, 뭐 힘들고 어렵다 그러지만 내가 기대하는 것만큼의 부를 누리고 낙을 누리지 못한 불만인 것이지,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잘 사는 나라 아닙니까? 세계 이백 개국의 여개 나라가 있는데 그 중에서 경제 규모가 이 조그마한 한반도 대한민국이 십 위권에 있으니까 얼마나 잘 사는 나라입니까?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야 될 텐데 기독교인들까지 세상 향락과 세상 문화에 접어들어서 믿음의 시조를 지키지 아니하면 주님도 좋고 세상도 좋다가 그렇게 살다가 주님 앞에 가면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라, 그런 말씀 듣게 될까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사랑하며 신앙생활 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남자도 좋고 저 남자도 좋으면 안 되잖아요. 이 남자도 좋고 저 남자도 좋으면 안 되잖아요. 오직 주님이 좋아야 되잖아요. 이 세상도 좋고 천국도 좋으면 안 되잖아요. 진짜 천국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 살아있는 믿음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 너무너무 잘 살아가지고 너무 여행객들이 급격하니까 뭐 전 세계를 띄우고 시내 유명 음식점에는 예약을 하지 아니하면 가서 식사를 할 수 없는 대한민국 아닙니까? 요즘에 티비에서 맛집 여행 프로가 아주 인기가 있어가지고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코로나를 통해서 억압 이렇게 눌려 있다가 그냥 뭐 뚝이 터진 것처럼 너나 없이 다 지금 밖으로 밖으로 해외로 해외로 지금 그렇게 우리 너무 잘 살고 있는데, 그런데 내가 교회 집사라, 그런데 내가 교회 장로라, 그런데 내가 교회 권사라, 그냥 있으면 또 안 되니까 얼마나 시대가 좋은지 그저 핸드폰만 열면 내가 어느 교회 설교를 들을까? 미국 스탠포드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까? 서울 뭐 누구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까? 우리 교회 설교를 들을까? 핸드폰을 통해서 잠깐 동안 우리 모이자 그래가지고 한 시간 동안에 핸드폰 통해서 온라인 예배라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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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핸드폰이 여호와라. 그냥 그거 쳐다보고 앉아있다가 전혀 안 하면 마음에 가책은 되고 안 하자니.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그래도 예배했다, 그 마음의 자유함을 좀 누리고는 마음껏 살아가고 있는 그런 교인들을 갖다가 가나안 교인이라고 그러는데, 한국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대한민국에 있는 이 가나안 교인이 몇 명쯤 되는가 뽑아봤더니 자그마치 이백삼십만 명이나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코로나를 통해서 문을 닫은 교회가 만교회랍니다. 만교회. 통합측이 지난 구월 달에 총회를 통해서 이 통합측 교단에서만 교인이 몇 명 줄었나 통계를 냈는데 오십만 명이 줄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 아닙니까? 너무 우리가 세상 일에 맞들려져 있고 너무 세상에 빠져 살아가고 있고, 성도 여러분, 순수한 신앙을, 순수한 사랑을 잘 지켜가기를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 이 절 말씀 보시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오는데 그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가, 다 같이 하십시다. 절제.
절제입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세상 것을 절제하지 아니하고 천국 백성으로 세상 것 절제하지 아니하면 천국문에 이르렀을 때 주여 주님 제가 왔습니다. 문을 열어주십시오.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라. 주님이 거절하시게 되실 줄 모릅니다. 믿음 신앙 잘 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날 마지막 숨을 거둘 때 하늘문이 활짝 열리고 천문이 열림, 천국문이 열리며 주님께서 양팔 벌려 나를 품 안으로 불러들이고 나를 맞아주시는 그날을 우리가 세상의 최고의 만남의 행복의 순간으로 알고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인데, 천국의 문이 열려야 될 텐데 천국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다급한 마음으로 천국문을 손으로 두드립니다. 주여 주여 제가 왔습니다. 문을 열어주십시오. 주님께서 모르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답을 합니다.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으며 내가 목사였습니다. 내가 장로였다니까요. 내가 권사였습니다. 또 나이가 능력 주셔서 그 능력으로 제가 마귀를 쫓아내고 내가 기적과 능력을 행했던 사람입니다. 주님 저를 모르십니까? 주님 다시 대답합니다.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느니라. 이것만큼 세상에 슬프다 슬프다 이런 슬픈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불행하다 불행하다 세상에 이런 불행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절대로 그런 일 당하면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으면 절대로 온전한 것을 이룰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이든지 세상이든지 이 남자든지 저 남자든지 그래야 결혼을 하게 되는 거지. 이 남자도 좋고 저 남자도 좋으면 그 여자는 평생 결혼 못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남자니까 여자라만 얘기했어요. 믿음. 믿음이 뭡니까? 절대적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흔한 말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렇게 살면 주 앞에 이르렀을 때 주님이 영접게 될 것입니다. 방금 제가 두 개 다 잘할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교회에 오면 청산유수로 찬송도 잘하고 기도도 잘합니다. 그런데 교회를 나서게 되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고 사는지 모릅니다. 주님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렸습니다.
세상 좋다고 기도하는 시간도 없습니다. 세상 좋다고 성경 읽을 시간도 티비에 뺏기고 친구들에 뺏기고 성경 한 절도 안 읽습니다. 그러면 또 목사라고 큰 소리 빵빵 칩니다. 장로라고 목에 힘을 줍니다. 권사라고 알랑댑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주님이 도저히 너를 알지 못하느니라. 서글픈 그날 오게 될줄 모릅니다. 우리 정신 바짝 차리지 아니하면 유행가 중에, 죄송합니다. 이 설교 시간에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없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이 세상 생명부터 있을 때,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돈 있을 때, 젊어서 주의 일 할 수 있을 때, 지금 내가 활동하고 있을 때, 수술대 누워서 후회하지 말고 눈물 흘리지 말고 지금 잘해. 아내한테 잘하고 남편한테 잘하고 믿음 붙잡고 믿음의 길을 가고 지금 믿음 생활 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인생 길지 않아요. 짧아요. 이중생활 나쁜 것인데 믿음 생활의 이중생활만큼 나쁜 거 없습니다. 영생과 지옥을 결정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은 나무인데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가시나무나 엉겅퀴가 무화과를 열, 열릴 수 없다. 믿음이란 좋은 나무에서 믿음이란 좋은 향기 나는 열매를 맺어야 됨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십구 절 말씀에 주님께서 던져버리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던진다는 것은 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던진다는 것은 저주를 얘기합니다. 던진다는 것은 슬픔을 얘기합니다. 앞에서 제가 포기라고 얘기했는데요, 이 말을 바꾸려 얘기하면 단절이라는 말입니다. 단절. 쉽게 설명드리면, 아, 고삼 아이가, 대학교 일, 이 학년 되는 딸 아이가, 뭐 혹은 또 내 아내가 저전, 저녁 늦은 시간에 외출을 하고는 돌아와야 될 시간 아홉 시가 되고 열 시가 넘어가는데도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 남편인 내 마음이, 아버지인 내 마음이 편안해질 수가 없는 겁니다. 할 수 없이 나간 사람에게 자꾸 재촉하고 어떤 사정도 모르는데 불편할까 봐, 딸 마음 상할까 봐 전화를 절제하고 있다가 열 시가 넘어가니 할 수 없이 애비로서 마음이 걱정되어서 전화를 했습니다. 딸이 전화를 받으면 다행인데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몇 분이 지나서 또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또 안 받는 겁니다. 두 번, 세 번 되어지면 이 아이가 왜 전화를 안 받지? 전화를 안 받을 아이가 아닌데 왜 전화를 안 받지? 마음의 걱정과 염려가 됩니다. 그런데요, 한국 사람은 삼, 세 번이라고 네 번째 전화에서 안 받으면 화딱지가 나기 시작합니다. 열이 납니다, 열이. 그러면 띵동 하고 문 열고 들어오자말자 내 입에서 나가는 그냥 포탄이 있습니다. 미사일이 있습니다. 왜 전화 안 받아? 그런 전화기를 왜 들고 다녀? 그때부터 제삼 차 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딸아이는 기분 나쁘다고 유독 왜 아빠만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고 문을 꽉 닫고 들어갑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 아빠의 모습은 속이 터져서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여러분, 전화기가 있는데 전화기를 안 받는 것만큼, 즉 단절되는 것만큼 답답하고 갑갑한 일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믿음과 신앙으로 살지 아니하면 십구 절에 주님이 너를 던져버리겠다. 주님과 단절을 얘기합니다. 주님과 주님이 포기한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슬픔에 사람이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믿음과 신앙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 끝나는 날 주님 앞에 서게 될 텐데 이런 뜻밖의 상황이 있다고 이십일 절이 얘기합니다. 이십일 절 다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예, 이십일 절에 주여 주여 하고 소리 지르면서 문을 두드리는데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주님께서 모른다 그랬더니 이십이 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 그랬습니다. 이런 일이 천국 문 앞에서 가끔 일어날 일이 아니라 허다히 일어날 일이다. 허다히 일어난다. 무슨 말씀 아닙니까? 지금처럼 우리 예수 믿으면 진짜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정신 차려야 될 줄 믿습니다. 머리로는 어쩌고 저쩌고 성경 말씀 잘 아는데 생활 속에는 성경 말씀이 없어요. 그러면 주님께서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피 흘리셨는데 나는 주님을 사랑하지도 아니하며 사랑하기에 희생하고 헌신하고 절제하며 드림의 살도 없다면 그게 어떻게 믿음의 삶이겠느냐? 몸된 교회, 몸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서 연약한 성도들을 돌보지도 않고 섬김도 없었던 사람들 무슨 천국에서 상급이 있겠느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다시 이십이 절 제가 읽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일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사랑받았으니 우리 정신 차리고 예수 잘 믿읍시다. 잘 믿읍시다. 이십삼 절 같이 읽을게요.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불법을 행한 자들아. 주님의 말씀이 옳은 말씀이고 순종의 말씀이고 바른 말씀인데 그것과 달랐다. 왜 달랐느냐? 주님에 순종하지 않고 내 기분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간 것, 그걸 주님이 정의하시기를 불법이라고 했어요. 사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싸우는 것도요, 내 생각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내 마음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것은 내 마음과 내 생각대로 살라고 자유 주신 것 아니에요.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 영광 위하여 사용하여 살라고 자유 주신 겁니다.
우리 모두 모양만 기독교인이 아닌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사랑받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정남중앙의 성도들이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주님의 고귀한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주님과 깊이 교제하며 행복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사랑받고 복받으며 예수 즐겁게 믿는 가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자녀답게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구별되게 오직 믿음으로 살아 천국 문 앞에서 우리 예수님의 영접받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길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잠깐 지나가는 인생길입니다. 길지 않는 인생길입니다. 믿음과 신앙의 발자취 남기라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저희들을 보내주셨고 주의 일하여 하나님의 상급받고 자녀들이 복을 받게 하라고 우리에게 직분 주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백성답, 백성답게 내 기분대로 내 생각대로 살지 않게 하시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어 마지막 날 주님께 다 영접받고 환영받고 면류관 받고 자녀들이 복을 받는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